블렌더에서 컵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강의인데 뭐 이렇게 인터페이스 이런 것 좀 설명하지 않고 직접 뭘 만들면서 기능들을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다, rotate 뭐다 뭐다, create 뭐다 이거 설명하지 않고 컵을 만들면서 컵을 만들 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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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을 쓴다 하면서 뭘 만들면서 인터페이스를 이해하고 기능을 이해하고 블렌더의 작동 방법을 좀 이해를 하는 게 강의가 훨씬 하는 저도 지루하지 않고 듣는 여러분도 지루하지 않을 겁니다. 자, 파일을 리셋할게요. 파일 메뉴에 New, Control N이죠. 예, 단축키 밑에 보시면 이게 좀 이걸 없애는 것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preference에 보니까 이게 없는데 그냥 Control N 누르면 안 물어보고 그냥 했으면 좋겠습니다. Help에 윈도우에 보시면 Help에 있네요. Splash screen이 있습니다. 여기 딱 찍으시면은 이제 초기 화면이죠, 그죠? 예, 이거를 이제 블렌더 실행할 때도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불러올 수 있는데 저는 처음에 저는 이제 맥스 유저라 맥스를 썼는데 더 불편해요. 그래서 그냥 블렌더 인터페이스는 블렌더에 맞게 하기로, 그래서 블렌더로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 이렇게 적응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써보니까 뭐 완벽하게 뭐 맥스처럼 뭐 바뀌지도 않고, 예. 선택이 특이합니다. 보통 왼쪽 버튼 클릭해야 되는데 블렌더는 오른 버튼 클릭해서 선택을 합니다. X를 누르시던가 Delete를 누르는데 Delete 키는 저 멀리 가 있어요. 그래서 X 누르셔서 지웁니다. Delete. 얘도 오른 버튼 클릭, 라이트죠. 얘도 X 눌러서 Delete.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컵을 만들 때는 뭐가 제일 쭉 보면 컵 모양이랑 비슷한 거 실린더죠. 예, 실린더를 클릭합니다. 자, 화면 제어하는 방법이죠. 3D 프로그램을 강의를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화면 제어예요. 자, 휠 버튼을 위아래로 줌하면, 아래로 줌하면 멀리, 가까이 떼면 zoom in. 스케일이 아니에요. 이 실린더가 커지는 게 아닙니다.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그리드 보세요. 그리드. 그리드 같이 커지죠? 예. 이 뭡니까? 내가 멀리 갔다가 내가 앞으로 갔다 이겁니다. 우리가 내가 조각을 한다. 실제로 조각을 한다. 뭘? 그럼 이제 조그만 건 돌릴 수 있지만 뭐 큰 무거운 거를 내가 조각을 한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내가 돌아가서 뒤를 조각할 때는 내가 돌아가야죠. 예. 도자기 같은 조그만 거야 뭐 돌리면서 하면 되지만, 그죠? 근데 3D는 디지털은 뒤쪽으로 돌아가면 평면 모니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얘를 돌려야죠. 이렇게. 예. 얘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뒤쪽으로 걸어가. 얘 주위를 뺑뺑뺑뺑뺑뺑 돌고 있는 겁니다. 휠 버튼 누르고 왼쪽 오른쪽 돌아가면 이렇게 뺑뺑 돌고 위 아래 돌리면 아래 보고 위에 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panning은 우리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쫙 뭐 이렇게 부드럽게 옆으로 쫙 이동하거나 뭐 이런 거 있죠. panning이라고 그래요. Shift 누르고 휠 버튼 누르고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 panning. 이렇게 위, 아래, 좌우 이게 panning이에요. 예. 그 다음에 로테이션 이거는 실제 회전하는 건 아니죠. 예. 그 object 위 아래를 보고 뭐 이렇게 뒤쪽을 보고 이렇게 요거를 제가 무슨 했나요? 했죠? 다 했죠. 이렇게 세 개. Shift 누르고 휠 버튼, 그 다음에 휠 버튼 누르고 돌리고, 그 다음에 줌, 휠 버튼 위 아래로 돌리면 zoom in, zoom out. 요 세 개가 화면을 제어하는 기본 방법이에요. 이거 익숙해져야 됩니다. 이거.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컵을 만들죠. 자, Max에서는 editable poly 이렇게 바꾸죠. 그죠? 여기서는 object mode 있죠? 그래서 좀 edit mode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단축키는 탭키예요. 탭키를 누르시면 object mode, edit mode. Edit mode 하게 되면 vertex, edge, poly가 이렇게 활성화됩니다. Vertex는 점, 기본적으로 점이죠. 자, 좀 독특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계를 사용할 때도 아, 이 기계는 왜 이렇게 후져? 아니, 프로그램을 새로 바꿨는데 이건 왜 이래? 이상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적응을 못한 겁니다. 인터페이스는 후지다 좋다가 아니라 내가 적응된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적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이렇게 Max랑 왜 이렇게 달라? 안드로이드 쓰신 분이 아이폰 쓰면 하는 얘기. 아니, 아이폰엔 이게 있는데 왜 안드로이드는 이게 되는데 아이폰은 왜 안 돼? 적응을 하셔야죠. 그죠? 예, 비교하지 말고. 예. Max는 이건데 블렌더는 왜 이래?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불만 갖지 마시고 적응을 하자. 예. 자, 선택이 되면 주황색이에요. A를 누르면 선택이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vertex예요. Vertex. Vertex는 컨트롤 탭 여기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 클릭, 클릭하셔서 vertex, edge, face 이렇게 선택하셔도 되지만 마우스 컨트롤 탭을 눌러보세요. 컨트롤 누르고 탭. 그러면 예, VEF 이렇게 underbar 돼 있죠. 그걸 누르셔도 되는데 굳이 마우스로 찍는 게 낫죠. 예. 그래서 face 딱 찍으면 면을 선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선택합니까? 오른 버튼으로 클릭 하면 이렇게 예, 좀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죠? 좀 비교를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선택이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요거는 뭐 좀 색깔을 좀 바꿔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Max처럼 빨갛게. 예. 제가 적응하라고 해놓고 제가 적응이 안 돼요. 자, X 누르시면은 뭘 지울 겁니까? Face delete 하면 구멍이 뻥 뚫립니다. 컵을 만드는데 위에 구멍이 뚫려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죠? 예. 자, Front view는 number keypad 1이에요. 네, 그래서 그리고 요즘에는 키보드가 좀 조금해서 number keypad가 없는 게 있죠. 그죠? 그럴 때는 이제 function key가 이제 할당되어 있는데 function key 누르고 위에 있는 숫자 2를 누르면 front view가 됩니다. Front인데 뭡니까? Perspective예요. Perspective. 그래서 function key가 없고 옛날 키보드는 이제 옆에 number pad가 있잖아요. 1, 2, 3, 4, 5, 6, 7, 8. 5를 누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orthographic, Max에서는 orthographic, 블렌더에서는 그냥 ortho 이렇게 바뀌죠. 예. 용어도 똑같아요. 그죠? 예. Shift 누르고 휠 버튼 눌러서 이렇게 가운데로 갖고 오고 휠 버튼 위로 올려서 확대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지만 회사에서 이 면접을 볼 때 프로그램 뭐 쓰세요? 안 그럽니다. 예. 블렌더인데 너무 quality가 좋아. 어떤 분은 우리 회사는 Max를 쓰는데 quality가 뭐 그냥 고만고만. 그러면은 블렌더 쓰는 사람을 채용을 합니다. 왜? 한 일주일만 가르치면 인터페이스 다 이해해서 똑같이 만들어내니까요. 그죠? 아시겠죠? 예. 자, 컵 모양을 만드는데 컵이 좀 이렇게 동그랗게, 그죠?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우리 그 관절, 사람의 그 손가락 보세요. 관절이 있으니까 휘어지죠. 얘를 부풀리거나 휘어야 되는데 관절이 없어요. 그냥. 예. 이거 부러집니다. 사람 관절 없는 데를 휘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부러지죠. 관절을 만들어야 되겠죠. Edge를 추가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컨트롤 R 누르면 네, 요거는 Max보다 좋은 것 같아요. 컨트롤 R 누르고 connect예요. Max에 휠 버튼을 위로 올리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Edge를 네 개를 생성시켜서 생생, 예. 생생, 자꾸 생생, 생생 정보통신도 아니고 생성시켜서 다섯 개, 면을 다섯 개, edge 네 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왼쪽 버튼 누르고 오케이. 이렇게 여기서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여져요. 이렇게 마우스를 뗀 상태예요, 지금. 근데 그냥 가만 놔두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edge를 생성시키는 거예요. 단축키 컨트롤 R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컵 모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자, 블렌더에서는 선택 모드를 빠져나오는 게 A입니다. 단축키 A 누르시면 선택 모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택하려면 좀 edge 모드죠? Vertex 모드로 바꿉니다. 컨트롤 탭 눌러서 vertex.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vertex가 선택이 돼요. 근데 하나하나 선택되죠. 여러 개 선택하려면 자, 오른 버튼 누르고 클릭, 오른 버튼이죠. 선택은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클릭하는데 한꺼번에 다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 A 눌러서 다시 선택 모드 빠져나오고 B 누르시면은 드래그해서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A 눌러서 그냥 선택하면 선택이 안 돼요. 그죠? 예. 자, 여러분들이 3D를 지금 블렌더를 처음 접하신다. 그러면 희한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프로그램, 이제 특히 이제 저는 이제 맥스를 썼으니까 맥스를 쓰면 맥스는 그냥 선택이 되는데 굳이 B를 눌러야 돼요. 이렇게 전체를 선택하려면 둘 누르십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 solid mode라고 그러죠. Face죠. 그죠? Face가 보이죠. 면이 보이죠. Solid mode에서는 이렇게 선택하면 뒤가 선택이 안 돼요. 뭐 back face cull, 맥스에서 이제 back face cull 이런 게 있는데 ignore back face cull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시 front view로 가서요. Z를 누르세요. Z. 아, Z 하면 Z. 예, G는 A, B, C, D, E, F, G고 Z는 Z예요. Z를 뿅 누르시면 이렇게 wireframe으로 보입니다. 어디에 있냐면 요거예요. 요거. 찍으면 solid wireframe 이렇게 있죠. Textured material 이렇게 있는데 예, 지금 당장 필요 없고요. 이렇게 wireframe으로 보이게 되면 A 눌러서 선택 해제하고 다시 B 눌러서 드래그 선택할 수 있게 만들면 위가 이렇게 딱 선택이 됩니다. 휠 버튼 누르고 이렇게 보시면 다 선택이 되어 있는 거죠. 그죠? 다시 number pad 1번. Number pad가 없으신 분은 function 누르고 FN 누르고 키보드 1번 누르시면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자, 밑으로 좀 내리시죠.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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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자, 스케일 S 누르셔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뽑아주고 왼쪽 버튼 클릭. 다시 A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아이고. 다시 function. 자, Shift 휠 버튼 눌러서 밑으로 좀 내려오고요. 다시 B 선택해서 이번에는 요 두 개를 선택하고요. S 눌러서 스케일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바깥쪽으로 살짝 빼주죠. 다시 또 A 눌러서 빠져나오고 B 눌러서 아래쪽 거 선택, S 눌러서 스케일을 이용해서 숑숑숑숑숑숑숑숑숑 예, 딱. 다시 또 A, B. 예. 금방금방 적응돼요. 뭐 맥스는 이런데 마야는 이런데 뭐 그럴 필요 없어요. 적응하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뽑아냈는데 컵이 너무 짜리몽땅하죠, 그죠? 예, 그래서 다시 A 눌러서 빠져나오고 B 누르셔서 선택하고 밑으로 좀 길게 이렇게 빼줍니다. 예, 이렇게. 여기 edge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마우스 포인터 있는 데에서 edge가 선택됩니다. A 눌러서 빠져나오고 컨트롤 R을 다시 누르세요. 엣지 추가예요. 마우스 포인터가 있는 데에서 예, 이렇게 선택됩니다. 왼쪽 버튼을 딱 누르세요. 그러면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가운데 좀 딱 놓으면 다시 한번 클릭하면 끝납니다. 다시 A 눌러서 선택 모드 빠져나오면 예, 밑으로 좀 길게 빼서 비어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이걸 보시면은 자, 다시 Z키 눌러서 wireframe 모드로 해서 Shift 휠 버튼 눌러서 보입니다. 자, 완전한 컵은 아니에요. 손잡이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지금은 그냥 일반 물컵, 식당에서 파는 물컵, 그거만 좀 작업을 할게요. 자, 두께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컵에. 자, 다시 function, 키보드 number pad 1번이에요. 예, 주시고 Shift 휠 버튼 눌러서 이렇게 갖고 옵니다. 그 다음에 wireframe 모드를 보이죠? 보시죠. 자, 키보드 몇 번 누르냐? B 누르셔서 위쪽을 이렇게 선택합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요. 두께를 줄 겁니다. 얘를. 자, S 누르셔서 그냥 당기면 면이 추가가 안 되죠. 그래서 extrude를 이용해서 면을 추가를 시킵니다. 다시요. 여기 키보드 2번 이게 extrude예요. 이렇게 extrude. 면을 추가시키고 클릭한 다음에 스케일 S 눌러서 안으로 뺍니다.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Z 누르고, 자, extrude입니다. Extrude. 그죠? 위로도 뺄 수 있고 회전이 돼요. 다시요. 자, extrude 어떻게 쓸 거냐? S 눌러서 스케일을 이용할 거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이거. 예, 면을 조그맣게. 맥스도 이러는데 가끔 이 블렌더도 그러네요. 그죠? 예. 수치를 조절해서 할 수도 있는데 귀찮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화면 정렬하고 키보드 2번 이 단축키예요. 2가 extrude예요. 2 누르시고 좀 뽑으시고 S 스케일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좀 뽑은 다음에 해야겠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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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보세요. 이렇게 여기서 한번 뽑은 거예요. 면을 이렇게 한번 좀 확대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근데 바깥쪽으로 뽑혀져 있네요. 그죠? 다시 컨트롤 Z 눌러서 취소. 한 번 더 취소하고요. 한 번 더 취소하겠네요. 원래대로 예, 요 상태입니다. 맨 최초. 그 다음에 취소, 잠깐 요거 보여드릴게요. 취소를 max는 500개까지 할 수 있어요. 이제 메모리가 허락하나. 요즘엔 뭐 메모리가 뭐 기본으로 16이니까. 잠깐만 다른 거 할게요. user interface에 가시면 여기에 그 editing에 global undo가 있습니다. 이게 25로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블렌더는 최대 256개까지 undo를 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Z를 256개까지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Save user setting 이렇게 하시면 취소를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요. 자, extrude 누르시고 스케일 이용해서 안쪽으로 살짝, 예, 이렇게 요 정도, 예, 좋네요. 요 정도 딱 클릭. 다음에 1번 number pad 1번이나 function 1번 누르셔서 front view를 봅니다. 또 extrude. 그래서 이제 안쪽, 아이고, 다시요. Function 1번 front view. 예. 선택을 여기를 해야죠. Extrude를 주고요. 아래쪽으로 뺍니다. 근데 extrude 한 다음에 E 누르시고 직선으로 뽑으시려면 Z를 누르세요. 그러면 직선으로 이렇게 뽑힙니다. 그래서 라인에 이렇게 맞춰서 여기 딱 한번 맞추죠. 그 다음에 S 스케일을 이용해서 바깥쪽으로 좀 벌려줍니다. 이렇게. 아, 벌려준 게 아니라 벌려주죠. 자, E, 알파벳 E예요. Extrude 이용해서 다시 Z 누르면 직선으로 쭉 내려갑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클릭해 주시고 S 스케일을 이용해서 옆에 그 컵 모양을 맞춰줘야 되겠죠. 다시 또 E 누르시고 Z. 그럼 또 직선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또 E, Z가 아니라 S 누르셔서 얘를 벌려줘야죠. 아이고, E를 눌렀더니 면이 생성됐네요. 컨트롤 Z 누르고 다시 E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고요. 또 E, Z 눌러서 한 칸 더. 또 E 하고 Z. Z는 이게 뭐라 그러죠? 직선으로 뽑는 거예요. 또 E, Z 누르셔서 안쪽으로 쭉 뽑은 다음에 자, 이번엔 이제 S 눌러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맞춰줘야 되겠죠? 이렇게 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쇽 냐냐냐냐, 예, 이 정도 이렇게 맞춰주죠. 다음에 자, perspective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자, wireframe 모드 탭키 눌러서 Z인가요? 예, Z 눌러서 wireframe으로 보시면 이렇게 두께가 생성됐습니다. 안에 있는 게 지금 뚫려 있어요. 그죠? 예, 얘네들을 막아야 돼요. 안 그래 밖에 쪽에는 이렇게 밖에 쪽에 막혀 있는데 안에 쪽은 뚫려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바닥이에요. 두께가 없습니다. 어떻게 확인하냐면 보시면 wireframe 모드 보세요. 그죠? 여기가 지금 밑바닥이 있는데 얘가 지금 뚫려 있는 상태예요. 왜? 여기서부터 뽑았잖아요. 우리가 그 뚫려 있는 데서 뽑았잖아요. 막힌 데서 뽑은 게 아니라. 근데 아래 것도 뚫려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얘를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reframe 모드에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tool에 보시면은 merge가 있습니다. Merge. Merge에 보시면 뭐 at center 가운데로 얘네들을 모아란 뜻이에요. At cursor는 현재 커서 있는 쪽으로 다 모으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Max에 있어서 collapse인데 어디에다 collapse를 시키느냐? 가운데로 collapse 시킨다. 예. Alt M이죠. 단축키. 클릭하면 이렇게 모여서 예. 이제 그 메꿔졌습니다. 안쪽이. 이 상태에서 Object mode로 이제 이 편집 모드를 빠져나가는 거죠. 탭키 누르면 다시 이렇게 편집 모드를 빠져나갑니다. 이 상태에서 Max에서는 Turbo Smooth죠. 여기서는 Subdivision Surface라고 그래요. 얘가 좀 안 보이면 여기를 좀 드래그해서 이렇게 보이면 여기 그 렌치가 있어요. 그죠? 렌치를 클릭하시면 여기서 modifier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modifier가 Generate에 있죠. Generate, 그죠? 예, 뭐 deform인데 Max에 비해서는 현저히 떨어져요. Modify 종류가. 여기 보면 Subdivision Surface 있죠? Max의 Turbo Smooth, 예, 뭐 Open Subdivide하고 똑같은 기능이에요. 클릭하시고 여기 숫자를 view 한 3 정도 이렇게 주시면은 부드럽게 이렇게 두께가 생성된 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둥글둥글하죠, 그죠? 여기 좀 날카롭게 좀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잠깐 Open Subdivision 꺼주시고 Function 1 누르셔가지고 다시 옆으로 돌아옵니다. 탭키 누르셔서 다시 Edit mode로 들어가요. 자, 모든 3D 프로그램의 공통사항입니다. 뭐냐? 자, Edit mode에서 edge를 추가하는 부분이 날카로워져요. 그러니까 여기가 좀 둥글둥글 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날카롭게 하고 싶다. 여기를 hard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로봇 같은 mechanic 모델링 할 때, 그죠? 많이 사용하는 기법인데 그러면 edge를 여기다가 날카롭게 추가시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너무 둥글둥글하죠, 그죠? 예, 추가 edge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입 닫는 부분 있죠? 여기도 아까 우리가 컨트롤 R이었죠? 네, 컨트롤 R 눌러서 입 닫는 부분에 한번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예, 바깥쪽으로 가까울수록 hard해집니다. 이렇게 edge가 가까울수록 이 부분이 두 개의 edge가 겹쳐 있는 부분이 hard해져요. 이렇게. 그리고 안쪽도 컨트롤 R 눌러서 안쪽도 예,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Max에서 Swift Loop이에요. 이 기능이. 예, 이렇게. 그 다음에 한번 다시 요 밑에 부분도 요 밑에, 그죠? 여기도 판판해져야 돼. 바닥이 좀 딱딱해야 식탁 위에 쓰겠죠. 자, 다시 Front view에서요. 여기도 컨트롤 R 눌러서 예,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밑으로 싹 내려서 이렇게 바짝 붙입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왼쪽 버튼 눌러서 예, 오른 버튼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다시 한번 Open Subdivide를 예, 주면은 아까하고 좀 다르게 보이죠. 자, 한 3 정도 올리고요. 탭키 눌러서 Edit mode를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바닥도 판판하고 입 닫는 부분도 아까는 둥글둥글 했는데 예, 이렇게 예, 컵처럼 이제 보이기 시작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블렌더를 어떻게 object를 불러서 어떻게 편집하고 작업을 하는지 컵을 만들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